안녕하세요, 임스날입니다. 오늘 소개해드릴 제품은 캬루입니다. 프린세스에서 나온 제품으로 알고 있고, 이 제품 또한 굉장히 저렴한 가격대 형성이 되어 있어서 처음에 신제품 같은 경우 10만원대 육박했던 제품으로 알고 있는데, 이런 식으로 가격대가 하락할 때는 이렇게 get하시는 것도 나쁘지 않을 거예요. 한번 자세히 볼 텐데, 한번 보시다시피 양쪽에는 이펙트 파츠가 이렇게 있고, 그때 원신 모나처럼 이렇게 좀 구성이 좀 비슷해요. 앞에는 이렇게 마법을 할 수 있는 이렇게 마법 책이 이렇게 있고, 그 다음에 이렇게 귀여운 캬루 얼굴의 모습을 갖고 있습니다. 실망스러운 점 중 하나가 요 양쪽에 있는 이 스탠드, 항상 얘기했지만 이 스탠드 부분이 너무 약해요. 이렇게 갖고 놀지도 않았어요. 좀 이렇게 스탠딩을 하고 포즈를 취하고선 이렇게 좀 하려고 하는데 여기가 벌써 헐렁거리는 것 같아요. 헐렁거리는 것 자체가 이 관절 부분에 이제 파손이 일어났다는 건데, 이 부분은 진짜 조금 개선을 해야 되지 않을까 싶어요. 그렇지만 이 지금 보시다시피 얼굴, 캬루 같은 경우 얼굴이 너무 잘 나왔기 때문에 피규어 자체적으로 볼 때는 굉장히 잘 나왔어요. 이런 귀 표현이라든지 이런 얼굴 표현이라든지 너무 잘 해줬고, 이렇게 자세히 보면은 이렇게 봐봐, 이게 헐렁헐렁 하잖아. 슉슉 내려가잖아. 이게 진짜 별로인 것 같아요. 이 부분이 너무 별로여서 일단 이쪽으로 빼놓고, 이렇게 옷에 있는 이런 장식들이라든지 이런 부분도 굉장히 잘 나와준 제품인 것 같아요. 이런 부분 피규어 자체적으로는 너무 잘 나온 제품인데, 이런 식으로 이펙트 파츠나 이런 부분에 대해서는 너무 못 나온 제품이다 보니까 이런 부분 하나 때문에 이제 또 가격도 또 떨어지고 만지지도 않았는데 이게 아쉬운 것 같아요. 뒷모습을 보면은 이런 식으로 살짝 여기에 도색 미스가 있는데, 이런 부분은 어쩔 수 없어요. 무광 캐릭터 피규어다 보고 이런 식으로 좀 스크래치 좀 취약한 그런 모습이어서, 이 망토 같은 부분은 좀 연질 재질인데 조금 딱딱한 연질 느낌이고, 이 머리카락 같은 경우는 이 끝에 볼 관절이 들어있어서 이런 식으로 가동이 가능합니다. 이런 식으로 또 내리는 것도 가능하고, 이런 식으로 가동이 가능합니다. 신발이라든가 이런 이펙트 파츠 부분 또한 굉장히 잘 나와줬고, 이렇게 부츠 모습 또한 굉장히 잘 나와줬고, 여기도 조형 디테일도 굉장히 잘 나와줬습니다.
뭐 관절 같은 경우도 뭐 딱히 흠잡을 데 없고요. 이런 식으로 조정도 가능합니다. 아까 봤듯이 머리를 조금 올리면은 좋을 것 같은데 관절이 조금 약해질 수도 있는 부분이 있을 것 같아요. 머리라든가 이 부분이 조금 무거운 느낌이어서 멀리서 보면은 이런 느낌으로 보여집니다. 굉장히 잘 나온 제품이에요. 이 캬루만 봤을 때. 그래서 가격대도 많이 하락하다 보니까 입문하기도 굉장히 좋을 것 같고 이 정도 구성이면은 나쁘지 않을 것 같습니다. 추천드리는 제품 중 하나고요. 좀 스트레스, 근데 이펙트 파츠 때문에 스트레스를 받는다 싶으면은 좀 고민을 하셔도 될 것 같아요. 그럼 안녕.